일본 애니메이션에서 주인공이 아이인 경우가 많은 건 단순히 아이들이 보기 때문만은 아니고 문화적, 산업적, 역사적인 이유가 섞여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말기 가미카제 특공대원 다수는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당시 일본 군부는 젊음이 주저없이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이라 정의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전쟁이 끝난 후 직접적인 군사 미화는 금기시되고 청춘의 순수함과 미래를 위한 희생이라는 변형된 미학의 형태로 명맥을 이어갔습니다. 에반게리온이나 건담 속 어린 주인공들은 거대한 위기에 맞서 싸우거나 희생하는 구조로 군사색이 제거되긴 했지만 같은 맥락이라 볼 수 있는데요. 무기가 총, 비행기에서 로봇, 마법으로 바뀌었을 뿐 어린 영웅이 거대한 운명을 짊어진다는 큰 틀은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루토나 원피스처럼 아이들이 성장하는 내용의 소재를 만들면 성인 주인공에 비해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해져서 시청자들의 공감은 커지고, 여기에 아이가 극한 상황에라도 몰리게 된다면은 그때 느껴지는 위기감과 감정적 충격은 극한으로 치닫게 되는 것입니다. 산업적으로도 십 대 주인공이 창출하는 캐릭터 상품이나 피규어, 게임 등은 이 차 수익을 창출하고 그 굿즈들이 어린 주인공과 함께 성장하니 성인이라면은 한번 팔고 끝났을 것들이 성장과 함께 계속 재창조될 수 있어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십 대 주인공 캐릭터의 선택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